청나라 말, 청나라 백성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던 종교 집단이 있었어요. 바로 의화단입니다. 이들은 서양인을 배척하고 청나라의 부흥을 이끌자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그런데 이 의화단 사람들 좀 이상했습니다. 자, 100일 동안 수련하고 주문을 외우면 창이나 칼에 찔려도 피 한 방울 안 난다고 믿었고, 무려 400일을 수련하면 하늘을 날 수 있다고 믿었어요. 심지어 손오공을 신으로 숭배하며 우리도 손오공처럼 수련해서 서양인을 이길 수 있다고 외쳤습니다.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당시 백성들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들었고 서양 열강에게 지불해야 할 막대한 배상금 때문에 세금도 치솟던 때라 이런 주장에 열광하며 의화단에 많이 가입했어요. 그러다 1899년 11월 청나라의 부흥이여 일어나라, 서양인을 멸하자, 이런 구호를 외치며 드디어 의화단은 난을 일으킵니다. 놀란 서양 열강들은 청나라 정부에 의화단을 빨리 진압하라며 항의했지만 오히려 당시 실권자였던 서태후는 이들을 기회로 삼아 공식 군대로 인정해줍니다. 서태후의 지지에 힘입은 의화단은 베이징으로 들어가 교회와 서양식 건물을 불태우고 서양인들과 기독교 신자들을 마구 학살했죠. 결국 1900년 6월 영국, 프랑스, 러시아, 일본, 오스트리아, 헝가리, 미국, 이탈리아, 독일 이 8가의 나라가 연합군을 조직해 자국민 보호를 명분 삼아 청나라를 침공합니다. 그런데 서태후는 되려 이들에게 선전포고하고 베이징 외교관들에게 도시를 떠나라고 요구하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이 연합군이 텐진을 공격하자 그곳에 있던 청나라 해군은 겁에 질려 싸우지도 못하고 항복해버렸고, 의화단도 제대로 된 전술 하나 없이 오합지졸로 흩어지고 맙니다. 결국 베이징은 연합군에게 점령당했고, 서태후는 광서제를 데리고 시안으로 도망칩니다. 1901년 9월 7일 청나라는 신축조약을 맺어야 했죠. 조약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의화단 사건 책임자 처벌, 1년 예산의 6배에 달하는 4억 5천만 냥 배상금, 베이징의 외국군 주둔 허용, 무기 수입 금지까지. 그야말로 청나라를 열강들의 반식민지로 만드는 조약이었어요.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을 서태후는 모두 받아들입니다. 자신의 권력을 인정받는다는 조건만 지킨다면 말이죠. 네, 나라를 팔아서라도 권력을 지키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 청나라 정부에 대한 백성들의 불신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불과 11년 뒤 청나라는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